평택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감성여행 평택 문화톡톡의 오소은입니다. 서구 사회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지식이나 기술을 활용한 봉사활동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재능 기부를 뜻하는 말로 프로보노라고 합니다. 공익을 위하여라는 뜻을 담고 있는데 예전엔 주로 변호사들의 법률 서비스를 의미했지만 요즘은 의료나 세무, 문화체육과 같은 여러 분야의 공익활동을 뜻하는 의미로 쓰여진다고 하네요. 하지만 다른 분야에 비해서 스포츠계의 재능 기부는 극히 소극적인데요. 유명 선수들이 비시즌을 맞이해서 반짝 재능 기부를 하는 경우는 볼 수 있지만 대다수의 스포츠인들이 재능 기부를 하는 모습은 참 보기 드물죠. 선수, 지도자 할 것 없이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모교나 인근 학교에 찾아가서 최근 활성화되고 있는 학교 스포츠 클럽 등에 도움을 주고 또 각 공원마다 체육활동을 즐기는 생활체육인들에게 올바른 운동법을 가르쳐주는 것도 아주 훌륭한 재능 기부일 것 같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2014년 평택시 체육인의 밤 행사가 지난 17일 결혼하는 날 웨딩홀에서 열렸는데요. 평택시의 많은 체육인들이 참석해서 2014 대회 결과 보고를 시작으로 포상금 전달, 유공자에 대한 시상에 이어 케이크 커팅 및 건배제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체육인의 밤 행사는 체육인들을 격려하고 체육인의 긍지와 자부심을 심어주기 위해 해마다 마련되고 있는데요. 2015년에는 세계 태권도 한마당 대회가 평택에서 개최된다고 하니까요. 체육 분야의 빠른 성장과 우리 시 체육의 발전, 생활체육이 더욱 활성화되길 기대해 볼게요. 피터가 좋아하는 동료 가브리엘이 9.11 테러로 인해 세계 무역센터에서 사고가 나 죽게 됩니다. 그리고 피터는 다른 생명들을 구하게 되죠. 희생자들을 구한 피터는 방송에 출연해서 가브리엘을 비롯한 희생자들을 추모하게 되고 야간 법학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게 되는데요. 호아킴 데 포사다, 데이비드 림의 인생을 바꾸는 목적의 힘, 난쟁이 피터. 그 마지막 이야기 시작할게요.
단단히 각오하게. 하버드 로스쿨에서는 먹고 자고 씻고 강의실과 도서관을 오가는 시간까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진도를 따라갈 수가 없다네. 교수도 학생들도 모두 괴물들이란 말일세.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단단히 무장해야 할 거야. 교수님, 처음부터 그렇게 겁을 주시면 어떡해요? 피터의 엄살에 윌리엄 교수가 빙그레 웃으며 어깨를 두드려 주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할 수 있겠지? 자네는 뉴욕의 영웅, 피터 올이지 않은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쓰러지는 한이 있어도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도망치는 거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지긋지긋하거든요. 윌리엄 교수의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전 세계에서 오로지 공부만을 위해 태어나고 살아가는 특별한 사람들이 모인 곳. 그곳이 바로 하버드 로스쿨이었다. 순간을 소중히 여기다 보면 긴 세월은 저절로 흘러간다. 영국의 소설가 마리아 에지워스의 말처럼 3년이라는 시간은 화살보다 빠르게 흘러갔다. 제가 여러분의 택시를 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1단계 수준의 기사라면 승객이 타건 말건 다른 동료들과 하고 있던 잡담을 마저 끝낸 뒤에야 출발할 것입니다. 저는 짜증이 나겠죠. 옐로우캡이라는 회사에 대한 불만도 함께 커질 것입니다. 2단계 기사라면 마음에도 없는 인사를 건넨 뒤 행선지를 물을 것입니다. 그러고는 급정거, 급출발, 불법 유턴, 끼어들기를 가리지 않을 거고요. 승객을 목적지에 빨리 모시고자 한다는 핑계를 댈 수 있겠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정작 바라는 것은 팁이 아닐까요? 승객의 안전은 뒷전이고 말입니다. 당연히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긴 하겠지만 저는 유쾌하지 않은 기분으로 택시에서 내릴 게 분명합니다. 그러니 팁이라고 해봤자 1달러가 고작이겠죠. 제가 생각하는 3단계의 기사는 승객의 안전뿐 아니라 낯선 승객을 이렇게 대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날씨가 덥죠? 뉴욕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맨해튼이 원래 차가 많이 막히는 곳이지만 마천루를 구성하면서 가다 보면 좀 괜찮을 겁니다.
그림카드라도 하나 뽑아보시겠어요? 좋은 글이 많이 담겨 있답니다. 아, 혹시 아직 식사 전이라면 좋은 식당을 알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라고 승객을 진정으로 대하는 기사 말입니다. 어떤가요? 이런 택시에 탄 승객이라면 뉴욕에 올 때마다 그 기사를 기억하지 않을까요? 어느 날 우연히 기업의 CEO가 택시를 탔다면 그런 사람을 자신의 기사로 채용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그런 기적 같은 기회의 문이 열리진 않더라도 하다못해 두둑한 팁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것들보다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3단계의 사고를 하면 나 자신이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힘들게 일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행복하기 위해서 즐겁게 일하는 거죠. 이 두 가지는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납니다. 이처럼 남들의 이익에도 관심을 두면 자신에게 더 큰 이익이 돌아옵니다. 이것을 저는 목적의 힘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눈앞에 작은 이익에 집착하기보다 더 높은 차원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면 분명히 행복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프랭크 교수는 피터에게 하버드 로스쿨 입학을 권유하고 높은 졸업 성적과 입학 성적, 인생 자문 경력과 9.11 테러 때 입증된 봉사 정신으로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로스쿨을 졸업한 피터는 옐로우캡의 부조리를 바로잡겠다며 자신의 성공 스토리를 옐로우캡 노동자들에게 메시지로 전합니다. 목적의 힘은 곧 행복의 원천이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경우로 1979년 졸업생들을 조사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목표가 없다고 답한 사람은 84%, 장래 목표는 있지만 적어본 적은 없다고 한 사람이 13%, 그리고 명확하고 구체적인 장래 목표를 종이 위에 적어본 적이 있다는 졸업생은 단 3%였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인 1989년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13% 그룹은 84% 그룹보다 평균 2배 많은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3% 그룹은 어떻게 됐을까요?
나머지 97%의 졸업생들보다 자그마치 10배가 넘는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결국 명문대의 3% 학생들, 즉 자신의 꿈을 글로 적은 그 소수만이 사회의 리더가 된 것입니다. 부자가 되느냐 못 되느냐는 이처럼 목표와 꿈을 가졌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목표와 꿈을 구체화해서 기록으로 남기는 것입니다. 기록은 행동을 지배합니다. 글을 쓰는 것은 시신경과 운동 근육까지 동원되는 일이기에 뇌리에 더 강하게 각인됩니다. 결국 우리 삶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의 손인 것입니다. 목표의식과 동기부여의 힘은 이처럼 매우 놀랍습니다. 목표를 적어서 책상 앞에 붙여두고 늘 큰 소리로 읽으세요. 그것이 바로 삶을 디자인하는 노하우입니다. 저를 바꾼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목적의 힘이었습니다. 그 힘은 나, me를 뒤집어 우리, we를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가난은 참 많은 면에서 사람을 힘들게 하지만 인생을 좌우할 만한 결정적인 변수는 되지 못합니다. 신체적 결함 또는 부모님의 갑작스러운 죽음이나 실연 같은 불가항력적인 고난 역시 우리 삶을 멈추게 할 정도로 중요한 요인은 되지 못합니다. 하지만 목적이 없다면 삶은 확실하게 엉망이 됩니다. 반대로 삶의 목적을 분명히 세우고 땀 흘려 노력한다면 누구나 자기 삶을 빛나게 가꿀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난쟁이 피터홀처럼 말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죠. 기억은 진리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결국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 부지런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예고도 없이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저 역시 그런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을 거쳐 변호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변호사가 되자 사람들은 저를 보고 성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변호사가 된 게 성공이 아니라 저 스스로 인생의 분명한 목적을 발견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살아온 것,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게 바로 성공인 것입니다.
세상은 혼자 사는 것이라 생각했던 피터는 자신이 만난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변호사가 될 수 있었어요. 많은 독서를 통해 행복이란 무엇이며 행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목표가 아닌 목적을 세워야 하고 또 그 목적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고귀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성공하고 행복해질 것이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바로 목적의 힘이었죠. 올 한해 바쁘게 사시느라 평택 시민들 모두 애 많이 쓰셨습니다. 하던 일 잠시 멈추시고요. 가쁘게 몰아쉬던 숨을 한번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이렇게 멈추고 숨을 고르고 쉬면서 재충전하는 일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휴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시와 노래로 연말을 장식하는 손명창 시인과 함께하는 힐링하는 삶이 오는 27일 오후 5시부터 장당도서관에서 열리는데요. 손명창 시인의 시를 통해 시민들의 어려운 일상과 고민을 함께 풀어나가 보고요. 포크송 가수 인디언 순이의 감동적인 노래로 시민들의 감성까지 촉촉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까요. 추운 겨울, 따뜻한 시, 노래와 함께 2014년 연말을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은 행복을 찾아 떠나는 감성여행, 평택 문화톡톡의 오소은이었습니다.